한상민 대한민국이 10일 강원도 정선 알파인 경기장에서 열린 2018 평창 동계 패럴림픽 알파인 스키 남자 활강 좌식 경기에서 질주하고 있다. 3. 뉴스1 한국 장애인 알파인 스키의 베테랑 한상민 39위 2018 평창 동계 패럴림픽 알파인 스키 남자 슈퍼대회전에서 15위에 올랐다. 한상민은 11일 강원도 정선 알파인 경기장에서 열린 대회 알파인 스키 남자 슈퍼대회전 좌식 경기에서 1분 30초 90의 결승선을 통과했다. 한상민은 레이스를 마친 19명 중 15위에 랭크됐다. 한상민은 장애인 알파인 스키의 간판이자 살아있는 전설이다. 그는 2002 솔트레이크 패럴림픽에서 은메달을 획득, 한국의 사상 첫 패럴림픽 메달을 안긴 바 있다. 지난 10일에는 활강 좌식 경기에 출전해 12위에 올랐다. 생후 1년 만에 소아마비로 하반신이 마비됐던 한상민은 고교 1학년 때 처음 스키를 접하게 됐다. 당시 체육교사의 권유로 장애인 스키캠프에 참가하면서 설상 종목과 인연을 맺었다. 솔트레이크 대회에서 깜짝 메달을 따며 기대를 모았던 한상민이지만 부침을 겪었다. 2010 밴쿠버 대회 직전에 어깨를 다쳐 지금까지 3차례 수술을 받는 등 힘든 시간을 보냈다. 이번 대회만 바라보고 훈련에 매진했던 한상민은 힘든 레이스를 완주하며 박수를 받았다. 한상민과 함께 출전한 이치원 38은 1분 33초 35로 18위에 머물렀다. 한편 금메달은 캐나다의 커트 오트웨이 1분 25초, 은메달은 미국의 앤드류 코치카 1분 26초 89가 차지했다.